좋아요, 구독.
자, 그럼 이제 오늘의 표적 종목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토마토시스템 가볍다 그랬어요. 자, 토마토시스템 아, 일단 육천오백이십 원 현재 가격, 삼십 원 현재 가격 한번 사보세요. 한번 사보시고 비중은 크게 하지 말라 그랬죠. 왜냐하면 지금 떠 있어요. 이걸 만약에 육천오백삼십 원에 공략하면 여기 저점으로 떨어질 때 이십삼 퍼센트까지, 이십구 퍼센트 떨어지는 것까지 알고 들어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비싸죠. 비싼데 그러면 왜 이걸 왜 공략을 하라고 하는 거냐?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들면 안 하면 돼요. 그렇죠? 제가 여러분들 뭐 꼭 하라고 손가락 붙들어 매고 여러분들한테 엔터치라고 제가 강요한 것도 아니고, 차트를 보면 거래가 실려 있고 시가총액이 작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런 애들은 저점 매수만 잘하면 단타거리는 잘 나옵니다. 차트가 이쁘니까. 그래서 뭐 이게 아까 그 가격이 마음에 안 들면 더 내려올 때 싸게 사면 되는 건데, 저는 가격이 안 들어올까 봐 그냥 얘기한 거고, 어, 비중을 많이 살 필요도 없고요. 그냥 소소하게 장난 정도 하는 그 정도로 보시면 되고, 어, 어쨌든 이 바닥에서 많이 올라왔어요. 많이 올라온 종목이니까 바닥 종목 아닙니다. 벌써 올, 그러니까 팔월이에요. 그렇죠? 팔월 저점서부터 두 달 만에 올라간 게 백십오 퍼센트나 올라갔습니다. 상당히 많이 올라갔죠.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떠 있는 종목이니까 그냥 단타거리 정도로, 시가총액도 작으니까 그 정도로만 보시면 되고, 요즘에 이제 테마주들이 급등락이 굉장히 빨리 움직이기 때문에 특히 소형주 쪽에서, 그래서 대중주보다는 잘 이렇게 알려지지 않은 종목들로 매매를 하는 게 좀 속편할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빨리 움직일 수 있는 토마토시스템 표적 종목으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
좋아요, 구독.